아니, 아시아나? 아시아나 아주 근본 있는 곳이네. 이 푸티첼은 밀랍이 가장 맛있거든요. 아씨. 회전초밥. 비상상황, 비상상황, emergency. 아니, 저희 이심 해왔는데 지금 이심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지금 현재 이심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공항에 프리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조금 다시 재정비를 한 후에 다시 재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뭐 어지간히 해결이 된 것 같은데 제 지금 제 새팡이가 아직 해결이 안 됐거든요. 이심이 왜 안 될까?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처음에는 기간이 잘못 설정돼 있는 거 아니냐 라는 가설은 틀렸습니다. 기간은 <laughs> 제대로 설정되어 있었고요. 시간도 제대로 다 되어 있었는데 왜 안 됐을까? 그래서 제가 그 이심을 샀을 때 이메일로 오는 그 그거를 한번 제대로 다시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밑에 홍콩 대만을 이용하실 분들은 실명 인증을 해라는 문구가 아주 조망만하게 아주 조망만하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거를 한번 들어가서 실명 인증을 했는데 그 이후부터는 지금 데이터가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 이심 구매하시게 되면은 실명 인증 까먹지 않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끝났어, 끝났어.
하는 거야?
네, 한국어. 스타트, 스타트.
에이.
누구?
사도.
아, 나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럭키드로우 뒤로 보시면 바로 이렇게 엠알티로 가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로 가면 됩니다. 공항 엠알티. 그거 세판이니까?
응.
응. Thank you. 교환을 했다. 아이고, 아이고. 짜잔, 타이베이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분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你好. <laughs> 일단은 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그냥 눈에 보이는 엘-, 에스컬레이터를 쭉 타고 올라왔더니 일 번 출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은 <laughs> 일단은 뭐 저기 있는 패밀리마트를 갈 거예요. 저기 보여요? 저기. 왜인지 아까 전에 그 패밀리카드에는, 아, 패밀리카드? <laughs> 패밀리마트에는 이지카드가 없었다. 그래서 한번 세븐을 가볼게요. 저희 바로 앞에 있거든요. 이쪽 세븐일레븐 가볼게요. 아니, 두 곳을 가도 없네? 약간 저희가 근데 조금 헤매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좀 미리 알아오지를 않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시먼역까지 걸어간다. 걸어가면서 이제 보이는 편의점마다 들어가가지고 예쁜 이지카드가 있으면 그걸 한번 사볼까 해요. 저희는 이제 사서 고생한다 하죠, 이런 걸. 어, 여기 세 번째, 세 번째 편의점이 나왔어요. 패밀리마트. 어디지? 없어? 어딨어? 우리 그러면 음료수라도 뭐라도 하나 먹으면서 다닐까? <laughs> 들어온 김에 뭐라도 하나 먹자. 세 번째 편의점에서도 이지카드를 <laughs> 찾지 못했습니다. 제 친구 요녀공주가 추천해준 파파야 밀크거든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파파야 우유가 맛있다길래 한번 먹어볼게요. 오? 바나나 우유.
묘하게 딸기 우유 맛도 있어.
딸기 우유 맛도 있어요.
<laughs>
딸기 멜론, 멜론 향은 살짝 나고.
어. 메로나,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섞어놓은 것 같아. 신기한 맛이네. 이게 파파야 맛인가?
근데 맛있긴 하다. 달달하고. 와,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저희는 지금 저희가 묵을 호텔에 왔습니다. 체크인 시간은 아직 안 됐는데 짐을 좀 먼저 맡기려고 해요. 여기입니다. 오렌지 호텔. 보이시죠?
드디어 드디어 네 번째 편의점. <laughs> 드디어 우리의 네 번째 편의점에서 이지카드를 샀어요. 너무 귀엽죠? 모프샌드. 뭔가 골목길로 들어왔삼. 이쪽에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요. 찾아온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 어디일까요? 와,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다. Close today. Oh my god. 저희가 왔던 카페는 여긴데요. 여러분들 드셔보시고 어떤지 <laughs> 알려주세요. 와, 이거 진짜 억까인데?
후추 냄새 나.
아, 오늘 진짜 풀리는 게 하나도 없네. 어? 진짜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어. 럭키 드로우 두 개 다 실패했지.
짐 거의 제일 늦게 나왔지. 이심 안 돼가지고 공항에서 이십칠 분 동안 앉아가지고 이심하고 있었지. 카페 왔어. 카페 문 닫았지. 심지어 구글맵에는 영업 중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문 닫는다고 써져 있지. 가는 편의점마다 예쁜 이지카드 없지.
쉽지 않은데? 진짜 이거 쉽지 않은데? 빨리 커피를 넣어주지 않으면은 조만간 아주 큰 짜증을 내게 될 것이야. 헉, 귀엽다. 큰 짜증을 낼 뻔했는데 강아지 딱 보자마자 딱 그냥 기분이 딱 풀려버리네. 아주 그냥. 아유, 딱 좋아요. I M C A. <laughs> 뭐임? 오케이. 저희가 온 카페는 여기입니다. 테이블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와, 라떼가 나왔어요. 아, 시원한 라떼 지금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이렇게 고생하고 나서
아이스라떼.
나한테 주는 보상? 좋아. 고소하다. 맛있어. 이 컵 너무 귀엽다.
음, 커피 느낌으로.
이거는 뭐 아로마.
아로마 커피라고 돼 있었어.
우와, 근데 뭔가 탄산이 있네. 신기한데.
하야.
아, 이렇게 꽃이 올라가 있어. 세상에 예뻐라.
되게 청량해. 탄산이 들어서.
음, 너무 맛있어.
지금 먹기 딱 좋아. <laughs>
음, 이거 뭐야? 너무 맛있다. 향이 너무 좋아. 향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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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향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저희는 좀 쉬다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커피 맛있네요. 사람이 없어, 근데. 뭐지? 오늘만 사람이 없는 건가?
평일이라. 대만도 평일엔 사람이 진짜 없대.
어.
어딜 가도.
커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오, 커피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예상치도 못하게 커피도 맛있고 거기 있는 직원분도 되게 친절하시고 그리고 영어가 가능한 분 같았어요. 그러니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시먼딩 안쪽, 골목 안쪽 어딘가에 있고요.
어, 그러니까.
아무튼 저희 지금 어디 가냐고요? 여기 왔습니다. 황지아훠궈. 여기 황지야 제국인데요, 여기? 우리 제국으로 들어가는 거 맞나요? 아, 사람 많다. 이렇게 한국어로 된 걸 주셨습니다. 요거 지금 두 개 고르래요. 뭐를 먹어야 맛있는 거죠? 일단 이거 시그니처 마라탕?
응.
또 뭐가 좋을까?
가리비가 맛있대, 다들. 아니면 일본 스키야키나 가리비를 많이 먹다.
스키야키나 가리비. 가리비 먹어볼까? 이게 다 무한 리필이라는 이야기죠. 대박. 뭐가 엄청 많아. 우와, 고기도 종류가 이게 뭐야? 미쳤다. 아, 음료수도 무한 리필이라니 좋다. 여기가 맥주인가 봐.
여기가 맥주네.
짜잔. 요거는 이제 기본 일 번 마라탕이고요. 이거는 육 번 가리비탕이었죠? 와, 선지가 들어가 있네. 다시 한번 이렇게 띄워서 보여줘봐.
선지가 너무 큰데?
와. 그리고 저희는 이제 셀프바에서 일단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뭔가 한국의 그냥 마라탕집에서 가지고 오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와 봤고, 이, 이따가 되게 우리가 처음 보는 재료들도 많았잖아. 그런 것도 한번 가지고 와서 먹어봐도 좋을 것 같다. 맥주 다녀볼까? 으아. 짠. 요짠. 아. 음. 맛있다.
카레 맛이 더 맛있어.
음. 음. 팽이버섯. 음. 진짜 마라맛보다 카레 맛이 진짜 많이 나요. 왜냐면 후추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고기. 음.
양고기 좋아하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음.
눈이 안 들어갔어?
우와. 고기가 왕커.
그러니까. 고기 맛있어, 그리고.
음.
아우줄. 이거 봐요. 아니 무슨 별의별 재료가 다 있어. 닭새우도 있어요. 이거 봐. 닭새우임. 짜잔. 과일 코너에서 과일도 가져왔습니다. 과일도 무한 리필. 음, 멜론 진짜 맛있어. 대박. 멜론이 제일 맛있어. 음. 와, 단 거 들어가니까 너무 행복해지네. 음, 음, 청포도도 달아.
음.
과일이 다 다네. 맛있다. 여기 멜론 진짜 맛있어요. 수박은 겨울이라서 겨울 수박은 대만도 맛이 없네. <laughs> 어, 용과도 있네. 음, 오, 하겐다즈. 맛있겠다. 나도 이거 하나 먹어야 되겠다. 하겐다즈 딸기맛 초코맛. 이거까지 먹고 얼른 나갈게요. 너무 피곤해. 초코아.
약간 왜
아, 맛있어. 이것은 딸기 맛입니다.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개맛있어. 아, 근데 확실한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
하겐다즈가 진짜
확실한 거 하나 말해줄게요. 먹다가 지친 느낌이야. <laughs> 너무 먹다가 지친 느낌이라서 이, 이제 맛을 못 느끼겠는데? 아, <laughs>
왜냐 우리 이미 진짜 지쳐서 못 먹겠다.
이미 살짝 지쳐 있었는데 이거 여기 먹으니까 이거 완전히 사람이 녹초가 돼버리네. 시먼딩이 역시 한국의 명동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네요. 되게 삐까번쩍하고 큰 건물이 많다. 우. 어, 왔다 왔다. 저희의 첫 번째 경유지 바로 넷입니다.
대만의 옷은 또 어떤 느낌일지 옷 쇼핑 조금 해보고 싶고요. 이 넷이라는 브랜드는 대만의 스파 브랜드라고 해요. 한국으로 따지면 스파오, 일본으로 따지면 약간 유니클로 같은 느낌?
이거 쌀 것 같아.
아, 얘는 근데 좀 재질이, 재질이 조금 싼마이에요.
칠백오십육 달러. 아, 곱하면은 한 삼만 얼마 정도 하겠다.
아, 이거 삼만 원에 사는 건 좀 아까워. 이런 비스티에? 원피스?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한 육천 원?
비슷하네. 어, 니트. 이거는 가격이 어느 정도 하지? 이만 원에서 이만,
이만 한 오, 육천 원 하겠지.
네, 그 정도?
음.
잠시만요. 이 바지 뭐죠?
반짝거려.
이 바지 뭐죠? 근데 이게 되게 웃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뭔가 웃긴 걸 발견했는데, 일단은 <laughs> 이게 스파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실밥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거?
어, 오백사십구 달러.
그리고 굉장히 굉장히 구겨져 있...
음.
이게 원래 보통은 한국 브랜드나 어쨌든 뭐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다 다리미질을 해서 놓잖아요. 여기는 다리미질이 안 돼 있네.
이거는 좀 심하네.
오, 후드 집업. 요것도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이런 것도 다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어, 가방은 진짜 지하상가 느낌 나. 진짜 찐 지하상가 느낌 나. 이런 거.
응. 철진한 버뮤다 팬츠? 여기서 사라.
근데 철진한 버뮤다 팬츠 뒤에는 왜 다른 제품이 있는 건데 자꾸 왜 이렇게 다른 제품들이 걸려 있는 건데 <laughs> 뭐냐고 뭐냐고 알 수가 없잖아.
어.
넷 갔다 왔습니다. 넷 한 줄평. 굳이? 라고 <laughs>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한국의 스파 브랜드나 일본의 스파 브랜드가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보세의 느낌이 심하고요.
응. 아,
근데 심지어 대한민국 보세들은 다 다림질을 하나하나 해놓고 정말 퀄리티 좋게 팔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여기서는 옷을 살 필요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대만도 요즘 인형 뽑기 혹시 미쳐 계신가? 여기에도 인형 뽑기가 왕창 많네.
샌드부터.
어, 머프샌드. 웨이들디가 있어버리네?
어.
대만에서 머프샌드가 인기가 많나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머프샌드가 있어.
온 치카가 더 안.
치카와? 어, 뭔가 버스킹도 하나? 응? 응? <laughs> 오!
그런
<laughs> 어, 의자 하나 더 싸. 미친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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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의자 되게 야무지게 잘 싸준다.
아니, 이거, 이거, 잠깐만, 저 뭐야?
틈이 없어.
아, 이거 소름 끼쳐. 이거 개쩐다. 아니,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임? 에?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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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친 사람 같아요. 와, 뭐 하는 사람임? 대박임. 유니클로는 한번 구경 가볼까? 유니클로는 근데 사실 다 똑같겠지. 왜냐면 똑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거니까.
그렇지 않을까? 아, 약간 다르다고는 했어. 일본이랑 한국은.
음.
근데 대만은 또 모르겠네.
여기는 대만의 유니클로입니다. 일단은 아까 전에 그 여러분 이것만 보, 봐도 아시겠죠? 깔끔하잖아.
칼각.
어.
심지어 얘,
아 귀여워.
얘 토토로다.
아 귀여워.
<laughs> 어, 이건 좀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건 뭐야? 어, 포뇨다.
어, 포뇨다. <laughs> 진짜 귀엽다. 어, 먼지들이다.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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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냥냥냥냥냥. 토토로요? 우와. 완전 귀여운. 아 이런 거 진짜 살만한 것 같아. 아, 여러분 이거, 이거 무조건 사야 되죠.
<laughs> 켄시 요네.
이거 누가 보세요 이거. 이게 요네즈 켄시의 앨범 표지를 이런 식으로 티셔츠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 네?
스몰이 딱 맞아.
여기서 요네즈 켄시를 만나다니.
음,
박시하게 입고 싶을 때?
박시.
근데 얘는?
미디움.
얘는 조금 아, 이게 좀 더 예쁠 것 같지 않아?
딱 맞기? 응.
<laughs> 오타쿠 지금 기분 굉장히 좋아짐.
<laughs>
<laughs> 첫 구매 성공적. 아주 성공적이야. 하하하. 아니 아니 당신네들이 왜 거기서 나와? 내 새끼들 왜 거기서 나와?
누구지?
저희는 성품서점을 가기 위해서 건물 안으로 들어왔고요. 삼 층에 있다고 해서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약간 핫트랙스 느낌이지. 뭔가 잡화류, 뭔가 문구류 이런 게 되게 많아. 이야, 정말 그 책이 중국어가 가득해요. 정말 한 글자도. 야, 이게, 이게 뭐라는 걸까? <laughs> 어? 하이큐다.
어.
내 자식들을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너네 너무 반가워요.
음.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었어.
음.
너무 귀여워.
진짜 괜찮다.
와, 이 핑크색도 귀여워.
음. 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귀여워.
펭귄도 있고 주황색에도 있고.
펭귄도 귀여워. 우와. 아, 이 주황색도 귀엽네? 주황색도 되게 귀여운데?
어, 리얼 키위새다.
헉, 리얼 키위새도 귀엽다.
파란색도 있고.
하늘색? 아, 이것도 그거야?
응.
어머, 그러네. 라쿤?
이렇게
라쿤도 귀여워. 대박. 어?
개랑 기운 있구나.
아,
너는 그냥 인형이구나.
귀여워. 바보라쿤. 정말 소확행이야. 아, 사실 이거 가격이 소소하지 않구나.
이만 이천 원 정도 한다. 이만 천 원에서.
소, 소소하지 않네? 확실한 행복이다 이거 진짜. <laughs> 너무 귀엽다.
확실히.
와, 어딜 가든 연말 분위기가 나는구나. 짜잔! 오늘의 야식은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로 먹겠나이다. 요거는 굉장히 유명한, 아, 무슨 푸딩이었지? 이거 이름을 까먹었네. 그래서 암튼 이거의 이름은 자막으로 달아놓을게요. 요거 하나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참치, onion and celery 삼각김밥. 그다음에 이거는 홍차. 요거는 십팔 맥주, 타이완 비어, 만한대찬이죠. 소세지고요. 어, 이름 뭐였는지 까먹었지만 암튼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본 과자입니다. 요렇게까지 먹어볼게요. 빙글빙글 굴러가고 있는 소세지를 주워왔습니다. 아니, 주워왔다고 하면 좀 이상한데. 우, 우와, 개맛있다.
<laughs>
와, 육즙 미쳤지? 한입 와.
진짜 슬픈 거야. 저희 고생하셨습니다.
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맛있어.
음.
이게 뭐지? 와, 고소한 향이 우와 이렇게 와.
음.
엄청 맛있어 이거.
걔는 좀 더 쌉싸름해.
음, 얘는 끝맛이 되게 쌉싸름한데 어, 진한 느낌인데 오, 이것도 맛있어.
그, 음, 진한 맛이야. 음.
요런 약간 넓은 면, 약간 까르보 불닭보다는 얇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일반 면은 아니고.
굉장히 맛있는데? <laughs> 오, 삼각김밥.
음. <laughs> 그런 냄새가 나는데? 오, 회오리 모양인가요 이게? 어?
이게 무슨 맛이야 근데? 맛있어 근데.
음.
약간 이 여기에 붙은 시즈닝 맛이, 이런 시즈닝, 고운 시즈닝들이 아마 마늘 맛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거 되게. 요 푸딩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밑에 부분 말고 요렇게 요 부분 먼저.
얘, 음.
음, 카라멜 맛있어.
음.
그냥 맛있는 푸딩이야.
음.
이게 이게 얼마? 이거 진짜 개싼 개싼데 이거? 아무튼 몇백 원짜리거든 이게?
음. 맛있다.
이게 천 원이 안 넘네. 이게 몇백 원짜리 몇백 원? 이, 이거 만약에 우리나라에 있었잖아? 일 일 일 푸딩 했다 진짜.
음.
음. 일 일차 대만은 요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안녕.